안녕하십니까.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도면 작업에서 주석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멀티시트, 즉 여러 장의 도면을 하나의 파일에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또한 멀티시트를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솔리드웍스는 오토캐드와 달라서 오토캐드는 하나의 파일에 여러 개의 도면 시트를 한꺼번에 놓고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지만, 솔리드웍스의 도면은 독립적인 공간을 갖게 됩니다. 즉, 엑셀 파일의 레이어와 같은 개념으로 도면이 작성이 되는데, 먼저 다음의 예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 문서를 실행하시고 아래쪽 화면을 살펴보시면 다음과 같이 첫 번째 시트의 첫 번째 도면을 작업할 수 있도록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옆부분에 시트 추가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선택하시면 새로운 화면이 표시가 되고 이 새로운 곳에 다른 도면을 작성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시트에는 베이스 부품의 도면을 작성했다면 두 번째 시트에는 그 다음 부품을 가지고 도면을 작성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즉, 멀티시트를 작성하는 방법은 아래쪽에서 시트 일, 시트 이, 그리고 새로운 시트를 추가해서 계속 도면 시트를 추가해서 다른 도면을 작업해서 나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트리에 보시면 이렇게 시트별로 구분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트로 넘어가시려면 더블 클릭을 하실 수가 없고 바로 아래쪽에서 탭을 눌러서 시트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도면을 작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첫 번째는 도면 용지, 즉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도면 시트가 표시가 되는데, 두 번째 시트, 추가한 도면 시트에는 원래 작성되어 있던 용지가 표시가 될 텐데, 이런 경우에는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속성 탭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시트 속성 옵션에서 시트 형식, 크기 부분에서 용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미리 만들어 놓은 용지가 있다면 이렇게 용지를 선택해서 교체하거나 또는 이곳에서 스케일, 배율을 변경하거나 추가 옵션을 설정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용지가 함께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멀티시트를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버튼을 눌렀을 때 아래쪽 확장자에서 기본 도면, 즉 솔리드웍스 도면 파일로 저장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렇게 디더블유지 오토캐드 파일로 저장하게 될 때에는 아래쪽 옵션 버튼을 선택하셔서 다중 시트 도면 옵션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솔리드웍스에서 다중 시트 도면, 즉 멀티시트에 도면 파일을 저장하실 때는 한 파일로 모든 시트를 내보내는 것보다는 개별 파일로 모든 시트를 내보내서 나중에 오토캐드 파일에서 합산을 해주시는 것이 더 적합하게 되겠습니다. 또는 활성 시트만 내보내기 옵션을 선택해서 필요한 부분의 시트를 먼저 맞춰 놓으신 다음 필요한 것만 선택해서 오토캐드 파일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피디에프로 저장하실 때는 따로 용지를 선택하지 않고 바로 확장자에서 피디에프 파일로 확장자를 변경하시고 저장하실 때 다음과 같이 내보낼 시트, 즉 피디에프로 저장할 시트를 따로 선택할 수 있는 팝업창이 표시됩니다. 이곳에서 용지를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모든 시트가 피디에프로 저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시트에는 어셈블리 도면을 작성하시고 두 번째 시트에는 그 어셈블리에 사용된 파트를 순서대로 작성하시는 것도 일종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멀티시트와 그리고 멀티시트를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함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작업에 응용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